안녕하세요 여러분들, 하테나입니다. 자, 오늘도 짧은 작문을 한번 해볼 건데요. 어, 일단 여러분들 새해가 됐습니다. <laughs> 자, 새해 인사부터 가볍게 해볼까요? 아케마시테 오메데토 고자이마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기 이제 일본어 어, 표현인데 어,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중요한 건 오늘 할 얘기는 떡국하고 나이, 요거를 제가 가지고 왔어요. 새해가 되고 떡국을 먹으면 한 살을 먹잖아요. 그죠? 근데 분명히 새해라서 떡국 드셨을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올해부터는 떡국 먹어도 한 살도 안 먹죠. 그죠? 실제로 그 지금 그 어제 그 인터넷 보신 분들은 아마 그 기사 같은 거 접했을 텐데 타이틀로 있었죠? 떡국 먹어도 한 살도 안 먹어요. 그래서 오늘은 요 편, 요거를 일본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요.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좋아요, 네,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혹시 신년 목표 중에 일본어 독학, 네, 계획 세우신 분들은 하테나 일본어에서 맞춤형 패키지 굉장히 저렴하게 제공하고 있으니까 검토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죠. 자, 보겠습니다. 오늘 일본어 작문 내용은요, 떡국 먹어도 한 살 더 안 먹어요. 요거예요. 어, 여러분들 지금 막 머릿속에서 일본어로 타타타타닥 만들어지고 있나요? 간단하게 재료부터 좀 보면은 일단 떡국. 네, 떡국 뭐라고 할까요? 떡국은 전통 음식, 고유 명사잖아요. 그래서 요렇게 토쿠크 요렇게 표기하면 됩니다. 어, 근데 꼭 이거 하나만 있는 건 아니고 요렇게, 네, 뭐 요렇게 표기하기도 하고, 어, 두 개가 보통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거니까, 자, 저는 요렇게 갈게요. 떡국, 토쿠크. 자, 그리고 이제 먹다, 타베르. 그죠? 그리고 한 살 더 안 먹어요. 여기 중요한데 일단 나이를 먹다, 일본어로 아시나요? 나이를 먹는 거는 토시오 토르라고 하죠. 토시오 토르. 한자 뭐 사이, 세 요거 넣어도 되고 그냥 요렇게 해도 되고. 그래서 한 살 나이를 먹다, 요게 이사이 도시오토르 하면 한 살 더 먹다, 이렇게 표현, 어, 표현이 되는 거예요. 나이를 먹다 도시오토르, 요거 꼭 알아두세요. 한 살 더 먹는 거는 이사이 도시오토르, 이렇게 하면 돼요. 자, 요거 가지고 이제 완성을 시키면은 자, 떡국 먹어도 조사는 생략이 된 거는 여러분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떡국 먹어도 요거니까 뭐뭐 해도 ても食べても 이렇게. 그 다음에 한 살 더 안 먹어요 요건데 一歳年を取る 하면은 나이를 한 살 더 먹는 거라고 했어요. 자, 안 먹는다 부정해야 되겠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어차피 年を取る 요게 앞에서 떡국을 먹으면 한 살 더 먹는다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냥 요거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뭐뭐 해도 뭐뭐는 안 한다 라는 느낌으로 그냥 오도 이렇게 바꿔서. 자, 정리하면은 떡국を食べても年は取らない 하면은 이제 기본적으로 떡국을 먹어도 나이는 안 먹는다. 네, 한 살도 안 먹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근데 여기다 이제 좀 추가적으로 살을 붙이면 떡국을 먹어도 라고는 했지만 뭐 한 그릇, 네, 우리가 보통 한 그릇당 한 살을 먹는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빠이, 네, 이빠이, 한 그릇. 그러니까 떡국をいっぱい食べても 자, 年は取らない. 나이는 한 살 안 먹는다. 인데 이제 존댓말이잖아요. 그러니까 です 존댓말. 네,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 한 가지 이제 팁을 하나 또 알려드리면 여기다 の를 넣어주면 좋죠. 네, 우리가 の다가 어떤 설명, 네, 이런 뉘앙스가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の다에서 다를 이제 존댓말로 바꿔서 です 하고 응 마무리. 회화체 느낌 나게. 年は取らないです 요거랑 取らないの에서 응이 된 取らないです 차이가 뭐죠? 요거는 하테나일본어 문법 시간에 네, 그 뉘앙스에 대해서 설명 많이 했어요. の다. 자, 그 느낌 살린 거니까 요게 뭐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니지만 왜 느낌을 살렸는지 공부하신 분들은 이해가 되겠죠? 부족하신 분들은 하테나일본어에서 네, 강의 참고해 주시고, 네, 그래서 떡국 먹어도 한 살도 안 먹어요. 요건 이제 일본어로 떡국をいっぱい食べても年は取らないんです. 네, 요런 느낌으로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